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님과 관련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인터넷과 유튜브에서 황영웅님이 제이티비씨 골든 디스크에서 신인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이 소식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이 만약 정말로 골든 디스크 신인상 후보에 오른다면 이는 그의 음악적 성과와 팬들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 황영웅 가수님 많이 많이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넘쳐나고 있는데요. 그만큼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크게 기뻐하며 황영웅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이 소식은 확정된 정보가 아니라 단지 소문일 뿐이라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팬들은 사실이라면 너무 좋아요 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유튜브에는 가짜뉴스도 종종 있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바라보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 이 소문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팬들과 함께 큰 기쁨을 나누며 황영웅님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황영웅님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되더라도 팬들은 항상 그를 응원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기 때문에 이번 신인상 소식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팬들은 언제나 그의 곁에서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